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한별의 김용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그 상속채무금 청구 소송에 대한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상속채무금 청구 소송이 뭐예요? 한마디로 내가 상속인인데 그 망인의 채무가 있었고 그걸 채권자, 보통 은행도 있을 수 있고 카드 회사도 있을 수 있고 보통은 이제 대부업체나 유동화 회사가 많죠. 이런 데들이 상속채무금 청구소송이라고 이제 채무자들한테 제기를 해요. 상속인들한테. 그러면 이제 원래는 이제 망인한테 제기를 하는 거죠. 돌아가셨는지 모르니까. 그러면 이제 주민등록 초본을 띄면은 이제 돌아가신 걸로 나오니까 그때서야 이제 상속에 관련한 서류를 찾고 상속인들을 찾아내요. 그 다음에 청구 취지 변경 신청을 하고 당사자 표시 정정까지 합니다. 이렇게 쫙 해요. 그럼 나는 졸지에 갑자기 그런 소장을 받게 되는 경우에, 이럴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뭐 돌아가신 지 3개월밖에 안 됐으면 상속 포기를 해도 되고 한정승인을 해도 되고, 굉장히 오래됐으면은 그 소장을 받은 날로부터 3개월 내에 특별 한정승인을 제기를 하고 민사소송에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설사 뭐 그러면 난 3개월이 지났는데요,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3개월 지나도 방법은 있어요. 왜냐면 결국은 특별한정승인이라는 거는 상속 재산보다 상속 채무가 많다는 걸 알게 된 날로부터 3개월 내에 하는 거잖아요. 근데 소장만으로는 원고의 주장에 불과해서 이걸 명확히 알았다고 보진 않아요, 판례상. 물론 그 소장에 첨부되어 있는 무슨 확정 판결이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 또 경우의 숫자가 달라지겠지만 원칙적으로는 소장만 받았다고 바로 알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보수적으로 접근해서 소장을 받았다, 그러면 바로 변호사의 상담을 거쳐서 특별한정승인하고 소송에 대응하는 게 정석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정석이지. 이제 최근에 뭐 상담을 받았는데 이런 사안이에요. 이런 사안인데, 그래서 상담을 와라 하는데 이제 걱정이 앞서니까 울기만 하고 상담을 안 와. 그다음에 일주일 후에 똑같은 전화가 또 와요. 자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상담을 오셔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 근데 또 안 와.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간혹가다 이제 상속인 분들이 스스로 이제 포기한 마음에 아무것도 대응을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골든타임을 놓쳐서 나중에는 진짜 무슨 채무가 튀어나올지 몰라요. 왜냐면 채무가 이거 하나 있다가 발견됐는데 나중에 그 밑에 숨겨져 있는 채무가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꼭 안 되고 반드시 바로 변호사와 상담을 거쳐서 특별한정 승인을 하고 소송까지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소송까지 대응을 하는 게 모두 다 일사천리로 이루어지셔야 돼요. 아니면 뭐 승계집행문을 부여받은 경우 승계집행문 부여된 이의신청까지 하시고 이렇게 하셔야지, 본인이 뭐 걱정만 하면서 변호사와 상담을 받지 않는다? 그러면 사실상 뭐 포기한 거나 마찬가지죠. 이걸 꼭 변호사를 통해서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